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 조지아주 부동산 realtor 이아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는요 조지아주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존스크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조지아주 어느 지역이라도 다 살기 좋은 곳인데요. 특히 뛰어난 학군과 그리고 안전한 환경, 또한 가족 중심의 커뮤니티 형성이 가장 잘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존스크릭은 메트로 아틀란타 북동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풀턴 카운티에 속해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인구는 약 팔만 이천 명, 그리고 중간소득은 십육만 불 정도의 높은 소득을 자랑하는 도시인데요. 조지아주에서도 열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특히 존스크릭에 있는 모든 학교가 상위권에 속해 있는데 오늘 보여드릴 이 단지는 노스뷰 하이스쿨에 속해 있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이곳 존스크릭에는 굉장히 큰 메들리라는 복합 쇼핑단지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작년 십이월에 시공을 했고 그리고 내년 삼 분기면 완공이 된다고 합니다. 바로 존스크릭 파크웨이와 그리고 맥기니스 페리로드 교차로 인근에 위치하기 때문에 앞으로 존스크릭의 인기가 더욱더 커질 것 같은 기대감이 들기도 합니다. 존스크릭에서는 정말 새로 짓는 주택단지를 찾기가 힘든데요. 특히나 resale하는 홈이 나오게 되면 정말 계약이 빠르게 이루어질 정도로 핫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요, 총 서른한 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제 딱 세 채가 남은 막바지 분양 단계라서 놓치시면 매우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따뜻하면서도 아늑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내추럴한 우드 톤의 캐비넷과 그리고 vent hood, 세련된 느낌의 backsplash까지 굉장히 조화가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넓게 구성된 이 kitchen countertop은 고급 소재인 쿼츠로 사용이 되어 있고요. 또한 가운데에 있는 싱크는 사용하시기 편리하게끔 싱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모든 캐비넷의 서랍은 부드럽게 닫히는 소프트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짜임새가 굉장히 좋게끔 캐비넷이 들어가면서 dual 오븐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최근 트렌드에 맞춰진 오픈형 kitchen과 그리고 family 공간이 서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조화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맞은편의 넓은 창문에서 들어오는 자연광이 집을 더 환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타운하우스라고 하면 single house에 비해서 규모가 작지 않을까 생각이 드실 텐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sectional 소파를 놓고 뿐만 아니라 뒤편에 미니 서재를 놓아도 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고요. 이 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천사십 square feet로 약 한국 스타일로는 육십 평 정도가 됩니다. 때문에 사 인 가족이 거주하시기에는 정말 여유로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중간에 사이즈가 좋은 로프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로프트의 공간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집안 분위기가 다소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휴식 공간으로도 좋고요. 그리고 미니 서재로도 쓸 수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고요. 어, 이 로프트 공간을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master bedroom 위치하고 있고 또 왼편에는 두 개의 secondary room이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Master bedroom의 경우는 천장을 보시면 tray ceiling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대부분의 single house 못지않은 비교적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어져 있는 master bathroom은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돋보이고요. 꽤 크기가 커요. 그래서 his and hers vanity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보시면 굉장히 큰 shower room과 그리고 벽면 전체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이어지는 walk-in closet 또한 보시면 사이즈가 꽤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어져 있는 세탁실은 실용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으로 쭉 가시면 나란히 배치된 두 개의 방은 침대 외에도 휴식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아이들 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뒤편에는 private하면서도 아담한 covered deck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가족이 모여서 바베큐를 즐기거나 또는 담소를 나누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이 단지는 우수한 학군과 에모리 병원, 무엇보다 한인 상권과 가까운 prime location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H마트 존스크릭의 경우는 약 일 점 오 마일로 오 분 거리에 근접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노스뷰 하이스쿨은 이 마일로 육 분이면은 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총 서른한 채가 지어지게 되고요. 렌트 규제가 없어요. 렌트 규제가 없기 때문에 투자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워낙 금싸라기 땅에 총 서른한 채 들어오는 소규모다 보니까 수영장이라던가 테니스 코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부분을 커버하는 다른 장점들이 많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눈여겨봐 주시고요. 에이치오에이는 한 달에 이백육십 불이고요. 인터넷이라던가 쓰레기 버리는 비용, 그리고 외관을 관리하는 모든 비용과 termite까지 포함이 된 비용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마지막 두 채의 경우는 builder가 이만 불의 saving 혜택을 주기 때문에 약 칠십일만 불대 구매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이사가 가능한 ready to move house에 왔는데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제 model home과 차이점은 바로 화이트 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캐비넷 컬러예요. 그래서 조금 더 집이 더 환해 보이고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아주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 master bathroom에도 차이점이 한 가지가 있어서 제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main bathroom 같은 경우 보시면 어, 스펙 포의 경우는 이렇게 standing bathtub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사용하시기에 좋게 double vanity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model home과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타주에서 이주 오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한국에서 오시는 주지원분들께서 조지아주 부동산에 관심이 많습니다. 언제든지 조지아주 부동산 구매나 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제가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웰스포인트 이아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